네, 오늘은 동탄 레이크시티 자연앤 이편한세상 일반 공급 청약 경쟁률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특별공급 영상을 올린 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예전에 제가 청약을 할 때만 해도 정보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거기에 맞춰서 신청을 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아, 그런데 요즘에는 다양한 정보가 노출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많은 고민의 시간을 가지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알려진 채널의 영상을 몇 개 봤는데 생각보다 이 깊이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시간을 깊이감 있게 다뤄주면 좋았겠다는 생각을 강하게 받았고요. 뭐 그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영상이나 글을 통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약 경쟁률이 나왔고요. 민영주택 경우에는 이백칠십구 세대 모집에 무려 십만 오천 건가량 접수가 됐습니다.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 세대 모집에 이만 칠천 건 정도 들어왔네요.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축총액 금액이 높아야 되는데 좀 경쟁 우위에 있는 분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민영주택으로 몰린 듯한 경향이 느껴집니다. 어, 제가 정리한 표가 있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국민주택과 민영주택의 큰 차이는, 국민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축총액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반대로 민간주택 같은 경우에는 어, 다 팔십오 초과이기 때문에 온전히 추첨제죠. 그리고 무주택자라면 또 우선권이 칠십오 퍼센트나 주어지기 때문에 압도적으로 민간주택에 몰린 경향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십만 오천 건이 들어왔고, 공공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오 세대 모집에 이만 칠천 건이 들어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타입별로 어느 타입 인기가 있었는지, 그리고 경쟁이 상대적으로 어디가 낮았는지 볼 텐데요. 녹색 경쟁률이 완전히 러프한 경쟁률입니다. 정확한 건 여기 노란색을 보시면 되고, 녹색은 타입별로 그 공급 세대수 대비 총 몇 건이 들어왔냐라고 해서 봤을 때의 경쟁률입니다. 살펴보면 어, 가장 높았던 경쟁률이 칠십사 에이고요. 그 다음에 팔십사 에이, 다음으로 팔십사 비, 다음으로 팔십사 씨 순서네요. 팔십사 씨가 상대적으로 낮았다고 보시면 되고, 타입 안에서도 경쟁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사 에이에 해당 지역이면 화성시 거주자가 천이백팔십일 건 접수해서 순위 내 경쟁률로 보면 백육십 대 일이고요. 기타 경기는 육백칠십사 대 일, 그 다음에는 삼백사십삼 대 일입니다. 그래서 화성시 거주자라면 한 번, 두 번, 세 번 경쟁을 하는 거고, 내가 경기도도 아니고 완전히 수도권이다, 뭐 서울이나 인천이다 라고 하면은 요 경쟁률 구간 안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민간주택을 볼 텐데요. 지금 민간주택의 경쟁률을 보면 국민주택과 다릅니다. 어, 국민주택은 인정금액 총액을 가지고 순위를 매기는 반면, 민간주택은 이 안에서 가점제와 추첨제가 있는데, 요번에 공급된 세대는 다 팔십오 초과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추첨입니다. 비조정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주택자라면 상당히 유리한 기회를 가져가실 수 있고, 그래서 역시나 십만 건이라는 통장이 들어왔죠. 전체 경쟁률을 놓고 보면 가장 높았던 경쟁률이 구십오 에이 사백삼십 대 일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십오 에이가, 다음으로는 구십오 비가, 다음으로는 구십오 씨가, 마지막으로는 백십오 비가 가장 낮은 경쟁률로 토탈로만 놓고 봤을 때는 이렇습니다. 근데 내가 신청한 타입과 내가 사는 지역에서 순수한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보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어제 말씀드렸듯이 경쟁률 자체는 너무 높아서 여기에 기회가 있다라고 분석해드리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요. 다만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 십만 건이 들어와도 분명히 이 안에서도 허수가 많이 있습니다. 허수라고 하면은 주택과 관련해서 뭐 다주택자, 일주택자도 있을 거고요. 청약 자격을 잘못 이해하고 넣은 부적격자도 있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걸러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에 두시고 보면 좋겠습니다. 이번 청약 같은 경우에는 국민주택이 약 구백 세대, 민간 분양이 약 삼백 세대 정도 되거든요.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을 가지셨죠. 이번에 유튜브에 처음으로 단지 분석과 관련된 큐 앤 에이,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한 분석을 올리면서 한 가지 느꼈던 점은요, 생각보다 기초적인 질문이 자주 반복이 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우리가 좋은 단지에 당첨이 되고 큰 프리미엄을 누리고 싶은데 어, 반대로 공부는 하고 싶지 않다, 이런 부분을 좀 느꼈어요. 아쉽다라는 게 아니라 사실은 자산을 지키려면 반드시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 되는 거거든요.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팔려면은 부동산에 대한 공부를 꼭 한번 하셔야 합니다. 어, 청약이 이번이 끝이 아니거든요. 특히나 하반기에는 굉장히 많은 청약단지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더 좋은 단지가 나오기 전까지 뭐 청약에 대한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뭐 동탄에 사신 분들도 많이 지원을 하셨을 텐데, 저 개인적으로는 탈락자분들이 동탄의 구축을 추격 매수하는 거는 뭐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굉장히 단기간에 많이 올랐고, 제가 첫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같은 금액이라면 선택지가 굉장히 많다라고 보거든요. 이번에 이 단지를 다룬 건 단지 시세 대비 안전마진이 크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지 앞으로 더 많이 오를 거다 이런 관점은 아니었거든요. 물론 동탄도 살기 좋은 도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교통편이라든지 서울 출퇴근과 관련해서는 분명히 불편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서울을 기점으로 바라보는 게 현 시점에서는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당첨자 발표까지 대략 일주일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당첨된다고 합니다. 네, 공짜잖아요. 마지막으로 청약 공부를 하시기 굉장히 좋은 이벤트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십일월 일일 날 운영하는 분양권 청약투자반에서 질의응답 시간과 돈 되는 분양권 추천 시간을 라이브로 가질 예정입니다. 관련된 링크는 아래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이번 기회에 부족한 청약 공부를 해보시고 소중한 내 집 마련과 투자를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 당첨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